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6장 34절 한 절 말씀 같이 하나님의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2024년도가 됐는데 시간은 여전히 빨리 가네요. 오늘 마태복음 6장 34절 염려에서 평안으로 이렇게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는데 한 해를 어떻게 보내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루를 어떻게 맞이하느냐, 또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시편 118편 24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참 하루를 이렇게 어떻게 사느냐. 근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이렇게 살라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선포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정하신 것이라, 이렇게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하루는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이 하루를 지으신 것이고 또 하나님이 하루를 창조하신 것이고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고 정해주신 것이고 창조해 주신 것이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매일매일 하나님이 하루하루 새날을 창조해 주시는 거예요. 한 날 한 날을. 그래서 영어로 보면은 Let us rejoice today and be glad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주신 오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살라는 거예요. 참 2024년도 매일 하루하루가 그렇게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 today, 오늘 하루를 즐겁고 기쁘게 하나님 살겠습니다. 이런 다짐으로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참 보면은 우리 성도의 삶은 굉장히 믿지 않는 사람들과 무척 달라요. 왜냐하면 우리 성도들은 아침에 일어나면은 찬송하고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게 참 굉장히 놀라운 거예요. 네, 하루를 시작하면서 찬송하고 기도로 이렇게 시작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찬송을 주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자들이 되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찬송을 주신 거예요. 예, 그리고 뭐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렇지만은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루를 시작할 때 찬송으로 선포하고 또 기도를 선포하고, 네, 하루 이렇게 주신 선물이 있어요. 즐거워하고 기뻐하라. 예, 이 말씀을 우리가 올 한 해도 좀 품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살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너무 감사하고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현실이 그렇지 못해요. 현실은 참 우리가 이렇게 기쁨과 즐거움에 압도당하면서 이렇게 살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걱정과 염려에 어떻게 보면 막 압도당하면서 살고 있어요. 뭐 새해가 바뀌었어요. 그렇지만은 여전히 걱정과 염려의 리스트들은 끝이 없습니다. 예, 줄줄이 있어요. 예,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주님이 또 통찰력을 주셔요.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또 주님이 도전해 주시는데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셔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주님이 다 처방전을 주신 거 아니겠어요? 주님은 지혜가 가득하신 분이고 지혜가 넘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염려, 걱정을 우리가 줄이고 또 이것들을 어떻게 하든지 염려, 걱정은 우리의 영적 생활이나 우리 몸의 정신적인 모든 부분에 엄청난 피해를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정복하는 지혜를 또한 우리 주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삶을 통해서 오늘 그래서 두 가지를 우리가 이 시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염려와 걱정을 줄이는 비결은 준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준비하는 지혜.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보면은 이 삶에 질질 끌려 다니시는 삶을 결코 살지 않으셨어요. 늘 주님은 늘 주도적으로 삶을 이끌어 가셨습니다.
그 원인이 어디 있을까? 좀 그런 동기가 어떻게 주님에게 주어졌을까? 주님은 이른 아침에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최고의 우선순위를 두셨어요. 여러분 마가복음 1장 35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새벽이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거 보면은 주님이 전날에 무엇을 하셨어요? 전날에 보면은 주님의 사역을 보면 주님 엄청나게 설교도 많이 하시고 가르치시고 teaching ministry 하시고 정말 병자들을 힐링, 그러니까 우리가 환자랑 시간을 이렇게 보내도 얼마나 마음이 힘들어요. 그런데 주님은 정말 하루에도 수없는 환자를 만나면서 그들을 치료해 주시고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상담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또 복음을 전하시고, 정말 하루가 하루가 주님에게는 너무너무 짧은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참 보면은 주님이 대단하신 게 보면은 이렇게 삶에 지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이렇게 매일 상대한다는 게 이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근데 주님은 그렇게 매일 상대하셨어요. 예, 그러면은 얼마나 이렇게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지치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룻밤을 또 보내시면은 주님은 새로운 하루에 또 이렇게 하루를 열어가실 때에 또 그것을 감당할 에너지와 힘을 기도를 통해서 이렇게 얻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렇게 잘 살펴보면 예수님은 하루하루에 초점을 잃지 않으셨어요. 예, 포커싱 라이프, 굉장히 집중적인 삶을 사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생애를 또 예수님의 삶에 이렇게 살아가신 모습들을 살펴보면 예수님이 뭐 허둥대고 허겁지겁 이렇게 사시는 모습이 결코 없잖아요. 뭐, 아, 꼬인다, 꼬인다. 아, 정말 일이 꼬이네. 예, 그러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아무 영적 준비 없이 살아가면은 하루를 살아가면서 또 여러 가지 부재를 겪게 되고 또 이런 부재들이 발생을 해요. 제가 이번 주에 도둑맞은 집중력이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 미국인들이 하루 평균 스크린에 집중하는 시간이 3시간 15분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핸드폰을 손가락으로 터치를 하는데 어떻게 이 사람들은 이런 것까지 다 데이터를 내는지 몰라요. 2617번 보통 <laughs> 네, 터치한다고 그래요. 네, 스크린을.
이 패턴이 미국뿐만 아니라 이게 이제 전 세계로 유행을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 스크린의 모든 이게 이제 집중하다 보니까 이게 집중력을 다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날 사람들이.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이 우왕좌왕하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점점 그 우선순위를 잃어버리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하루에 대한 어떤 준비도 없고 그렇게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스크린에 집중하면서. 이것이 오늘날 전 인류가 맞이한 아주 보편적인 그런 현상이라는 거예요. 다 집중력을 도둑맞고 이렇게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런 피해들을 상세히 설명하는데 너무나 그것이 공감이 되더라고요. 이 예수님은 정말 포커싱 라이프를 사셨어요. 아주 집중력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이렇게 사셨고 또 하나님께 그렇게 집중하면서 사셨고, 예수님 하루가 시작되면 먼저 하나님과 교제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거기서 이미 예수님은 하루 사역, 하루의 삶에 대한 우선순위가 다 이렇게 세워지는 거예요. 또 그 하루의 시간의 계획들을 예수님은 그때 다 세우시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지시를 믿고 그리고 그대로 또 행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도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게 뭐냐면 우선순위가 뭡니까? 이 가르쳐 주시는 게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만남이라는 거예요. 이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공급을 경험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제 이것이 다 생략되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살아가게 될 때에 나의 자원을 가지고 하루를 또 살아가요. 그러면은 얼마나 우리는 딸리는 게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런 준비, 또 하나님의 공급, 하나님과의 만남, 이렇게 하루를 완전히 아침에 하나님과 그런 교제의 시간을 가지면서 하루를 다 준비해. 그러면은 그만큼 걱정과 염려가 공격할 틈들을 우리가 다 주지 않는 거예요. 이미 거기서 그 아침의 승리가 결국 하루의 승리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놓쳐가고 있어요. 예수님은 그래서 하루에 그 예수님의 그 사역의 일과도 정말 벅차셨어요. 그렇지만은 아침마다 시간을 따로 내서 그러면서 우선순위를 세우고 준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시니까 그만큼 우리가 준비하고 살면은요, 걱정과 염려를 그만큼 줄일 수가 있어요. 준비하는 것은 또 계획하는 것이잖아요. 저도 이렇게 목회를 단기, 중기, 장기의 계획을 세워놓고 그리고 이제 기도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올해는 이런 계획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거기에 대해서 더 집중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효과적으로 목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 계획에 대한 지혜, 아이디어를 하나님께 구합니다. 정말 놀랍게 어느 때는 하나님이 정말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주십니다. 번뜩이는 지혜를 주셔요. 그래서 계획이 있으면은 목표가 이렇게 세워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기억할 때 우리가 준비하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계획을 세우면서 우리가 살아가면 그만큼 우리 안에 걱정과 염려를 줄일 수 있는 거예요. 늘 주님 앞에 놓고 더 주님, 이런 계획이 있습니다. 이런 목표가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과 더 교제하면은 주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주님, 나의 집, 나의 소유, 나의 시간, 나의 몸, 나의 정신, 이 모든 것을 하나님 계획 안에 올려드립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계획하고 이 모든 계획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사용할 것이고 영광 돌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다 맡겨드리고 올려드릴 때 마음에 주님께서 뭘 주시겠어요? 평강을 주십니다. 평안을 주십니다. 이러한 삶을 반복할 때 내 안에서 영성도 커지거니와 그러면서 주님의 평강이 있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영적인 원리를 잘 따라서 이렇게 살아가게 될 때 그만큼 우리는 걱정과 염려에 공격받지 않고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담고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준비하고 아침에 깨어서 주님과 이렇게 교제하고 또 그 주님과 시간을 가지면서 우선순위를 정하고 계획하고 또 목표를 세우고 하루를 살아가게 될 때 내 안에 있는 영적인 게으름과 나태함도 싸워서 이길 수가 있어요. 마귀는 정말로 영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게으름, 나태에 빠지도록 얼마나 유혹을 하는지 몰라요. 얼마나 많이 당하고 게으름과 나태에 빠지는지 몰라요. 그래서 새해가 되면 항상 이 떠도는 말이 있잖아요. 작심삼일. 예, 참 마음 결심하고 4일이 지나면은 그것이 점점 루즈해지는. 예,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일단 계획을 세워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계획을 세워놓고 하나님 앞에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해 주셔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살아보면서 또 목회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plan A는 내가 세우지만은요, 더 중요한 것은 이 이것이 잘 안 돼도요, 항상 보면은 plan B, 하나님의 plan B가 있어요. 네, 하나님의 plan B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거 실패해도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 것보다 훨씬 좋은 하나님의 plan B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이거 계획 이렇게 세워놔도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런데 나는 너를 향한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새해를 시작하고 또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하루를 준비하고 계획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계획에 열린 마음으로 우리가 내어드리게 될 때 우리 주님 동행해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이 이루 말할 수 없는 또 새 힘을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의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을 해 주십니다. 우리는 이런 말씀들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 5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빌립보서 4장 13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신명기 33장 25절에는 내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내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능력이 있으리라. 여러분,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영적으로 자꾸 경험할 때 내 몸이 영적 체질이 돼야 돼요. 이렇게 하나님을 우리가 느끼며 나가게 될 때 우리는 그 안에서 평안을 유지할 수 있어요. 우리는 절대적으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우리 안에 평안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몰려오는 걱정과 근심을 우리의 힘으로는 도무지 막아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예수님께서 가지신 그 지혜의 삶을 우리가 따라가게 될 때 우리 안에 염려와 걱정을 줄이면서 이러한 것들이 우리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먼저 영적으로 선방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우리가 먼저 지혜를 가지고 나가게 될 때 반드시 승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오늘을 집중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일 일 염려하지 말라. 그러니까 미래에 찾아올 그런 감정을 미리 끌어다가 그러면서 미리 느끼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 그 미리 끌어다가 막 걱정하고 염려하고 이거를 내가 막 느끼지 말라는 거예요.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오늘, today, 오늘에 집중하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현재이고 지금입니다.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확신하고 의식하면서 살라는 것이에요. 주님의 말씀의 지혜를 살 때, 그렇게 따라 살 때 우리 마음에 평강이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아가고 내일 일은 다 주님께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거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가 맡길 수 있는 주님이 계시니 얼마나 감사해요. 맡긴다라는 것은 우리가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은 보면은 우리가 참 정말 절박한 시간, 절박한 상황이 되어졌을 때 어쩌지 할 때 결국은 보면은 하나님이 다 채워주셨어요. 저는 뭐 이렇게 정말 3D 사역과 같은 목회를 또 선교를 해오면서 이런 경험들을 참 많이 하나님께서 하게 하셨어요. 우리가 쉼터를 저쪽에 얻어가지고 있을 때 갑자기 주인이 오더니 저보고 이제 쉼터 기한이 차지도 않았는데 나가라는 거예요. 방을 빨리 빼달래요. 그런데 다른 곳으로 옮기면은요, 정말 500만 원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날짜는 너무너무 임박하고 방법은 없습니다. 제 방법은 다 막혀 있어요. 그런데 정말 그때마다 주님은 새로운 방법을 여시는 거예요. 그래서 참 그런 것 너무너무 많이 이렇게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막 염려하고 우리가 걱정한다고 그래가지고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정말 그날에 집중하면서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할 때 하나님, 어떤 분이요, 놀랍게 정말 500만 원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제 손에 들려주시는 거예요. 이런 경험들을 저는 진짜 너무 많이 경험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막 일하시고 절박할 때 하나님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것들을 많이 이렇게 경험을 하다 보니까 지금도 어떤 일이 없고 그럼 그래, 하나님이 또 채워주실 것인데, 또 하나님이 공급해 주실 것인데, 하나님이 일하실 것인데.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저도 그렇지만은 이런 크고 작은 사건들 또 크고 작은 문제들을 통해서 그 시간을 통해서 보면 결과적으로 그 시간을 주신 게 있어요. 그 시간에 절박하게 하나님 앞에 매달릴 때 하나님 믿음을 성장을 시켜주시고 주님을 더 알아가게 하신다고요. 이게 보면은 더 놀라운 축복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이 시편에 보면은 선대라는 말을 이렇게 많이 써요. 선대. 하나님이 나를 선대해 주셨다고. 하나님 굉장히 나를 친절히 따뜻하게 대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면은 항상 나를 먼저 선대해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간섭해 주셨다고 그렇게 고백을 해요. 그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은 항상 선대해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이런 하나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주어진 하루하루를 그냥 정말로 내가 충실히 집중하면서 살다 보면 나머지는요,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반드시 더해 주신다고. 하나님이 나머지는 하나님 내가 할게. 너 오늘만 충실히 그냥 하나님 오늘에 집중하고 그렇게 충실히 살아라. 그러면은 나머지 내일 일은 내가 다 할게. 그런데 오늘만 그런 거냐? 아니, 내일도 반드시 하나님 그렇게 하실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수없이 일어났던 사건과 일들 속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역사와 공급하심이 멈춘 적이 없잖아요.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올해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의 모든 염려를 그냥 내일 것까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에 충실하게 살면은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하시고 다 공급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은혜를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주 정확히 필요한 시간을 알고 계시고 아주 필요한 정확한 때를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알고 계셔요. 그래서 어김없이 그 시간이 되면 하나님의 은혜의 공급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 믿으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 주님께 맡겨놓고, 그래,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의 공급 지금 이제 오고 있어요. 하나님의 공급이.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은혜가 있으니까는 우리가 지금 보면은요, 기적과 같이 살고 있는 거예요. 예, 기적과 같은 은혜가 있어서 지금 기적처럼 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는 너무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인데 이렇게 제가 목회하는 게 너무 기적 같아요. 매일이 기적 같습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가도 와, 정말 내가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는 게 기적 같아요. 예, 기적 같고, 설교를 잘하는 것도 아니지만은 그러나 그냥 하여튼 하루하루에 충실히 하려고 그렇게 애쓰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나머지는 주님께 맡겨놓고. 네. 여러분, 얼마 전에 설악산에 막 한파가 막 몰려올 때 남녀가 정말 금지령이 내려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산을 올라갔어요. 막 욕심이 나가지고 그래서 설산을 좀 보고 싶다 해가지고 올라갔는데 입산 통제했잖아요. 그 룰을 깨고 정말 객기를 부리다가 두 사람이 다 변을 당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에 오를 산이 있잖아요. 그 산만 충실히 오르면 되는 거예요. 내일 올라갈 산까지 우리가 욕심을 부리면 안 되잖아요. 내일 올라간 산은 내일도 다 준비를 잘 해가지고 또 올라가면은 되는 것입니다. 하루에 내일의 산맥까지 막 올라가려고 하는 욕심을 부리면은 우리는 화를 당하게 돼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하루 가야 할 분량만큼만 우리가 충실히 가다 보면은 하나님 아시고 나머지를 하나님이 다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면은 그 인도하심이 주는 평안과 자유가 있습니다. 정말 이 세상에서 평안의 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분만이 평안을 주셔요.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 염려를 줄이는 법은 주님의 지혜를 가져다 우리가 주님이 정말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님이 준비하시고 계획하시고 목표를 세우시고 그 지혜를 우리가 빌려다가 오늘을 살아내면 우리가 그만큼 염려와 걱정을 줄일 수가 있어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는데 여러분, 제가 미루고 미루다가 토요일 날 왕창 몰아가지고 설교를 준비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마음이 얼마나 불안하고 그리고 걱정이 되고 이거 뭐 어떻게 정말. 그러나 제가 이 주일날 설교하는 그 설교를 월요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매일매일 하루하루 분량만큼씩 매일매일 준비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보통 목요일 오후가 되면은 그럼 주일 설교를 이렇게 한 편을 다 마치게 됩니다. 하루하루 준비를 해서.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다시 한번 계속해서 그 설교를 보면서 이렇게 교정해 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주일날 새벽이 되면은 이제 완성이 돼요. 그러면 그 시간이 이제 뿌듯해집니다. 비록 부족하지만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하나님 이제 주님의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성령님 역사해 주십시오. 예, 그리고 이제 하는데 이렇게 뭐든지 준비를 하고 있으면은요, 그러면은 또 한편에서는 평안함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에 집중하면서 내일의 감정을 끌어다가 우리가 미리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today에 포커싱, 완전히 집중하면서 살아가게 되고, 미래는 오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미래에 가서 살 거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또 그래서 기도하며 나가는 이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